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다정한 부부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요, 잡탕이요. 추석에 남은 거 가지고 이제 잡탕 해 먹으려고요, 찌개.
음.
왜냐면 나물 같은 거 냉장고에 바로 넣었더니 아직 안 쉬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전 같은 것도 몇 가지만, 예.
오늘은 그 이제 전 남은 걸로 잡탕 해 먹을 거거든요. 예, 전찌개.
전하고 나물하고 섞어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박어머니, 김, 김연수님, 어서오세요.
여기다 김치 조금 넣었어요.
사랑사랑님, 아이고님, 정상철님, 이은서님, 신승구님,
이건 도라지나물하고 무나물이야. <laughs>
반갑습니다.
이 좀 남아. 다 넣으면 안 돼.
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요, 요 또 고사리가 있거든.
음.
고사리가 있기 때문에.
예, 아유, 나라님, 엔젤이님, 어서오세요. 정진님, 김설아님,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마음이 편해졌어요. 예. <laughs> 예. 예, 정상철님, 반갑습니다. 김태현님, 달구나님, 최공중님, 나인블리님, 어서오세요. 예, 참새님, 블랙홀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넣으면 돼.
음, 음,
넣고. 자기가 고기가 그한 데서 두 개만 넣고 안 넣었어?
음,
응, 됐, 이거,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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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벌벌 끓여야 돼. 응? 됐죠?
됐어.
그 이따 간 맞추고.
음. 나물이요. 예, 나물도 좀 넣어가지고 같이 먹어보려고요.
예.
예, 나물도 넣어서.
나물은 도라지하고 이제 무나물 남은 거예요.
음,
그 두 개만 넣고, 저 그거 뭐지, 고사리하고. 그렇게만 넣었어요.
음. 네, 짱구로 오마련님, 아이고님, 반갑습니다.
숟가락 좀 넣고, 이제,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조금만 넣고, 이거 팔팔 끓이면 이게 다 부셔지거든.
조금만 더 해야지. 안 짜겠나? 음, 음, 음,
딱 맞네, 국물이. 응?
음,
조금, 이게 생강이.
음, 음, 음.
비린내 날까봐. 생강 조금.
네, 아유, 다부 사랑해요. 둥이님 고맙습니다. 네, 다라미님 어서오세요. 아, 콩나물하고 시금치를 제일 좋아하신다고.
음.
음, 맛동사님 반갑습니다.
콩나물은 금방 시더라고요. 이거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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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요거 조금 다시다. 다시다 조금.
음, 음.
어, 예.
면 조금. 그리고 뭘로 간을 보냐면요.
음.
소금 조금.
음.
소금 조금.
음. 음. 어, 이사는 안 갔어요. 예.
소금 조금.
네, 예, 수연이 예쁘다님 반갑습니다.
자기가 간 한번 또 봐봐.
간.
응.
아, 됐다.
응.
음, 됐어.
되네.
음. 어, 괜- 이제 됐어요. 괜찮은데요.
응.
음.
이제 이거 자기가 저쪽으로 갖다 놔요. 자, 그치. 그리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예.
음,
이제 치아가 많이 이제 잇몸이 좋아져 갖고요. 이제는 먹는 거는 이제는 그전보다 잘 먹어요.
예, 예, 아유, 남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유, 또 다정해 보인다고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 맛있다.
김하고 국.
어. 좀 뭐가 시원하고 괜찮은데. 얼큰하고.
아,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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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맛있네요.
얼큰하고. 자기는 뭐 맛이 없는 거 있나? 다 맛있지.
음,
자, 이거 자기 잘 먹는 거잖아. 한번 먹어봐. 음.
굉장히 잘 좀 먹어. 음, 음.
먹어봐, 맛있잖아.
나는 잡탕이 맛있어. 굉장히 잘 좀 먹어.
음.
아, 전찌개요. 예.
참치도 좋아하죠? 참치를 그냥 말아야겠다. 안 되겠다. 그냥 밥에 넣어가지고 말아야겠어요. 예, 비벼, 비벼서 먹어야겠다.
그릇 큰 거 가져올까, 그러면?
응, 응,
응?
응. 그렇게 안 갖고 와도 돼. 아, 예. 아, 전이요. 저는 지금 그 고구마전하고 동태전 조금 하고, 음, 그리고 이제 나물, 어, 도라지, 도라지하고 고사리하고 좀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음, 가자미, 가자미 전하고, 예. 너무 넣나? 음. 제가 밥 좀 먹어.
이거 엄청 맛있는데.
음, 밥 먹어. 음. 내가 고기, 이따가 내가 고기 째줄게.
먹어.
음.
응? 아니야, 조금 쪄놓고 먹을게.
음. 네.
그나마 이제 잇몸이 좀 나니까 이렇게 먹지.
음. 음.
안 그러면 먹지를 못해.
음. 음.
응, 하나만 더 지금 발라놓고 먹게.
예, 음, 음. 예. 아, 나는 고기 파고, 자기는 생선 파라고.
응.
음. 아, 고사리 많이 먹었다고요? 고사리도 맛있는데. 네, 아, 정원님 어서오세요. 아, 도라지 무침이요. 아,
올해 나물이 다 비쌌어.
음,
올해 저게 추석 명절 차례가 비쌌어.
음, 음.
물가가 많이 올라갔어.
음.
코로나 때문에.
아, 소주요. 아, 소주 생각이 난다고요.
아, 그렇지. 술을 잡수는 분들은.
음, 네, 주스님 반갑습니다.
음. 이제 됐다. 이제 먹어야 되겠다.
음,
야, 안 뜯어놓고는 먹을 수가 없거든.
음,
뜯어놓고 먹어야지.
네,
음, 됐다.
음, 음, 남일로 다 왔구나. 음, 네,
이제 넣고 먹어야지.
음,
요즘 시대가 좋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거 바삭바삭 안 됐지.
음,
옛날 우리 그때 같으면 이거 아까워.
그럼,
국물이 얼큰한 게 괜찮은데.
음, 어, 예, 시금치가 비싸요. 맞아요.
칠천 원.
음,
힘 좋아.
음, 음. 어, 예, 금치요. 어, 예, 잡, 잡탕이요. 예, 잡탕. 말 그대로. 네, 조성엄마티비님 반갑습니다. 네, 바장님 반갑습니다. 냉장고 문이요? 예, 닫았어요.
응.
아, 선풍기 소리, 예. 선풍기 소리, 더워서 선풍기 소리 났거든요.
음. 네, 아, 그, 아, 소리, 이거, 밖에 이제 풀벌레 소리거든요. 예, 풀벌레 소리. 네. 네. 음. 아, 예. 아, 입에 있는 거 다 먹고요. 음.
음,
음. 아, 자기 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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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이거.
참치 안 먹어? 고기 먹을 거야? 음, 음. 음.
음. 아, 참치요. 참치 하나만 있어도 돼요. 예.
밥도 갖다 줄까?
음, 괜찮아.
감자하고 김하고 먹었어?
음.
음.
아, 예. 아, 마이노님은, 아, 시댁에도, 아, 시댁 친정에도 못 갔다고요? 음, 요즘 많이 바쁘셨나 보다. 아, 예, 아, 전찌개는 안 끓일수록 더 맛있어요. 음, 그렇죠. 이제 내일은, 내일은 더 맛있을 거라고.
뭐가?
전찌개. 아, 나물밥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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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이 매콤한 게.
음. 괜찮지?
음.
아, 손 좀 닦아야겠다. 저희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 뭐가 제일 맛있냐고요? 이제, 먹는 거는 다 좋아하거든요. 예. 이제 저는 또 이제 고기를 또 좋아하니까. <laughs> 고기를. 예, 나물도 좋아해요. 예, 나물 좋아해가지고.
음. 아, 라인님은 전 아까 나물 넣고 산적 잘게 잘라서 돌솥 비빔밥 해 먹었어요. 그냥 비벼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더라고요. 와, 산적 넣고, 어, 그 비빔밥, 돌솥 비빔밥 해 드셨구나. 어, 예, 저는 이제 집사람, 가자미전은 이제 집사람 먹, 이제 먹고, 저는 나물하고 이제 참치 넣고 이제 찌개 해가지고 먹었거든요. 예. 아, 예, 아, 내일도 비벼 먹으라고요. 음, 돌솥. 예, 아, 예, 아, 동기 오빠, 콩순이님 혼내주세요. 다섯 번 인사, 인사했는데 안 받아주시네요. 아, 다부 사랑현님이, 아, <laughs> 다섯, 콩순님한테 또 다섯 번 인사했는데 안 받아줬다고. <laughs> 네, 송아지 사랑이님 반갑습니다. 네, 아유, 전희승님 고맙습니다. 저는 생일은 이월달이에요. 예, 이월달. 이발이요. 이발 벌써 했는데, 예, 이발한 지 한참 됐어요. 예, 동해바다님 반갑습니다. 예, 셔리님 어서오세요. 예, 아, 전동비, 전동비만 보인다고요. 아, 빨리 날고 계셨다고. 음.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렌지님 또, 오, 저랑 생일 같아요. 저도 이월임, 찌찌뽕 하고. 아, 이월, 생일도 이월달이시, 이월달이시구나. 음. 저도 이제 이월달이거든요. 예. 네, 얼음공이님 어서오세요. 국이 맛있어, 자기야. 국 진짜 맛있다. 잡탕 맛있네. 전, 전 잡탕. 전 잡탕. 천천히 먹어, 자기야. 물, 물 먹고. 물 없어? 물 갖다 줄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어, 예. 그, 전 남은 거, 나물하고 전 남은 거, 오늘 그 찌개 해가지고 먹었거든요. 예. 이제 잡탕, 잡탕식이죠. 예, 잡탕찌개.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어?
응, 정말.
음, 음,
아, 맛있게 먹었어요.
음, 음.
인사해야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맛있게 먹었어요.
음, 음.
응. 맛있게.